네, 안녕하세요. 오케이컷 권정호입니다. 아, 이제 그 시국이 많이 잠잠해지고 휴가철이 다가오면서 카메라 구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게다가 제가 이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주변의 지인들이 카메라 구입과 관련해서 뭐 어떤 카메라를 어떻게 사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카메라랑 렌즈를 구입하려고 하시는 분들께 고려해야 되는 중요한 부분들이랑 합리적으로 카메라를 구입할 수 있는 저 나름의 방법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카메라를 처음 구입하시는 분들이 제일 먼저 체크해 보셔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는 카메라 추천이라고 하면 거의 뭐 백 퍼센트 사진 촬영이 목적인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또 추세가 많이 바뀌고 있더라고요. 뭐 브이로그를 찍으시는 분도 있고 유튜브 같은 걸 찍어보고자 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가지고 영상용 카메라를 원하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았어요. 저는, 음, 같은 미러리스라고 해도 사진용과 영상용 카메라를 고르는 방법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진용, 영상용 카메라를 두 개 다 다루려면 너무 이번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이번에는 사진용 카메라를 고르는 방법에 한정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본인한테 예산이 어느 정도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죠? 사람마다 생각하는 예산의 폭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시나리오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어, 가장 많이 추천해줬으면 하는 예산대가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가 제일 많았고요. 뭐 한 방에 나는 좋은 제품으로 가고 싶다 하시면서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정도로 예산을 좀 크게 잡고 제품 추천을 부탁하시는 경우도 꽤 많았습니다. 사실 돈이 많아서 문제될 <laughs> 경우는 별로 없으니까 예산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런 분들도 어떤 식으로 카메라를 구입하시는 것이 좋을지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제 어떤 브랜드의 카메라를 살지 한번 생각을 해볼 때예요. 카메라를 처음 구입을 하는 초보이고 특정 브랜드에 대한 어떤 낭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면 무조건 캐논이나 소니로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캐논이나 소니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굉장히 다양합니다만 핵심적인 몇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중고거래가 활발합니다. 두 번째, 홈페이지에서 제품을 찾아보기가 좋아요. 세 번째, 인터넷에서 튜토리얼이나 정보들을 찾아보기도 좋아요. 네 번째, 렌즈군이 다양합니다. 다섯 번째, 그나마 에이에스가 잘 되는 편입니다. 타 브랜드의 카메라도 최근에는 카메라 자체의 성능이 나쁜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무슨 낭만이 있다 하시는 브랜드가 있다면 사셔도 됩니다. 다만 캐논이나 소니 카메라에 비해서 뭐 위에 다섯 가지 부분이 다소 부족할 수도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캐논이랑 소니 둘 중에 결정장애 오는데 뭐 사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음, 두 브랜드가 정말 누가 짠 듯이 서로 장점과 단점을 오 대 오 비율로 가지고 있어요. 캐논이 장점이면 소니가 단점이고, 소니가 장점이면 캐논이 단점이고, 뭐 그렇기 때문에 어떤 브랜드를 선택하셔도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도 결정장애 해소를 위해 제가 굳이 하나 선택을 해드린다면 저는 초보자분들이라면 캐논 구입하시는 걸 좀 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캐논의 경우에는 구형 이에프 mount 렌즈들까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가격대별, 화각대별로 렌즈 선택폭이 조금 더 넓습니다. 물론 소니는 또 신형 서드 파티 렌즈들이 소니만 나오거든요. 캐논은 또 신형 서드 파티 렌즈가 안 나와서 모르겠습니다. 그냥 브랜드는 <laughs> 제가 캐논 추천드리긴 했지만 둘 중 선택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바디의 마운트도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 캐논은 알에프 mount로 된 거, 소니는 E mount로 된 카메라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어, 이것도 넣을까 말까 하다가 넣었는데 의외로 막 중고거래 링크 이렇게 카톡으로 <laughs> 보내면서 야, 너 카메라나 렌즈 잘 아니까 이거 중고 물품 괜찮은 거야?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제가 물론 이게 카메라 촬영으로 업으로 살고, 살고 있긴 하지만 중고거래를 잘하는 편은 아닙니다. 최근에도 중고 구입 실패를 경험했고 중고거래를 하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물론 신품을 구입한다고 불량이 안 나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초보분들의 경우에는 중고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를 해야 되는 시간적 손해도 있고 혹시 사기당하지 않을까 하는 불안함 같은 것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첫 카메라는 그냥 신품으로 구입을 하시고 어느 정도 카메라가 손에 익는다면 그때부터 중고거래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어, 이게 카메라나 렌즈 쪽은 중고거래가 굉장히 활발하기 때문에 어차피 언젠가는 자연스럽게 중고거래를 하게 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새 제품을 구입하시고 마음 편히 사진생활 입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카메라 구입을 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당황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아닐 것 같죠? 근데 의외로 예산을 짤 때 렌즈를 제외하고 카메라 바디에 대한 가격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흔히 뭐 똑딱이라고 불리는 컴팩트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물론 렌즈랑 바디가 일체형으로 있는 경우도 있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미러리스 카메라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바디를 구입하시면 렌즈를 또 별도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정해진 예산 속에서 바디에 좀 더 투자를 할 것인가, 렌즈에 좀 더 투자를 할 것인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질 거예요. 저는 좀 중도를 추구하는데 카메라 바디는 백만 원, 뭐 최대로 하면 한 백오십만 원까지만 투자를 하고 나머지 예산은 전부 렌즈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내 예산이 백오십만 원이다? 그러면 카메라 백만 원짜리를 구입하고 렌즈를 오십만 원치 정도 사는 걸 추천하고요. 내 예산이 한 오백만 원 있다. 그러면 바디는 백만 원, 그리고 렌즈를 사백만 원치 사고 뭐 이런 식으로 구입하는 걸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런 결론을 드리는 데는 여러 가지 그럴싸한 이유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초보분들의 경우에는 비싼 바디의 다양한 기능들을 모두 활용하기가 힘듭니다.
또 두 번째는 스마트폰도 사진이 워낙 잘 나오는데 그거랑 차별화되는 미러리스 사진의 표현을 위해서는 바디보다 렌즈의 역할이 좀 더 커요. 그리고 세 번째는 렌즈가 중고가 방어가 더 잘 되고요. 네 번째는 렌즈가 보유하고 있을 때 기대 수명이 더 깁니다. 다섯 번째, 바디를 모으는 재미보다 렌즈를 모으는 재미가 좀 더 쏠쏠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이유들로 처음에는 적당한 카메라 바디를 구입하신 다음에 다양한 렌즈들을 맛보시면서 스마트폰이랑 비교할 수 없는 사진으로 표현할 수 있는 다양함을 누리시면서 필요에 따라서 추가로 렌즈를 모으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혹시 내가 더 뭐 빠른 연사가 필요하다, 내가 좀 더 좋은 저조도 성능이 필요하다, 내가 바디에 손떨림 방지가 필요하다, 뭐 더 큰 센서 사이즈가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바디를 바꿈으로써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갈증 같은 것들이 생기신다면 그때 바디를 바꾸시면 될 것입니다. 자, 방금 언급드린 이 센서 사이즈에 대한 이야기도 사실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저한테 카메라 추천을 해달라고 연락 오시는 지인분들을 보면 또 어디서 검색을 많이 해보고 오십니다. 네, 당연하겠죠. 이게 몇백만 원짜리를 사는 거니까. 근데 이게 또 검색을 하다 보면 사진기는 풀 프레임이 무조건 진리다, 사진은 풀 프레임부터 시작이다, 뭐 이런 말이 많나 봐요. 그래서 제가 주로 crop body를 추천해 드리는데 뭐 이오스 R 어떠냐, 알파 세븐 마크 쓰리 어떠냐, 카메라는 풀 프레임 바로 가야 된다더라. 뭐 이게 틀린 말은 아닌데 틀린 말이기도 해요. 흔히 crop body, full frame은 말 그대로 카메라의 센서 사이즈가 얼마나 크냐의 여부거든요. crop body는 센서 사이즈가 작고 풀 프레임 센서 사이즈가 커요. 센서 사이즈가 크면 뭐가 좋냐? 첫 번째로 심도 표현 유리합니다. 아웃 포커싱이 잘 돼요. 두 번째로 같은 해상도일 때 픽셀 피치가 더 큽니다. 센서가 빛을 더 잘 받아요. 세 번째, 그렇기 때문에 디알, 노이즈, 색정보 등에서 더 유리해요. 이렇게 장점이 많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이 풀 프레임 카메라를 선호하게 되고, 보통 또 그런 전문가들이 쓴 리뷰나 영상을 보고 초보분들도 어, 풀 프레임을 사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이 풀 프레임의 <laughs> 단점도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 바디가 비쌉니다. 두 번째로 렌즈도 비쌉니다. 세 번째로 무거워요. 네 번째로 crop body에 비해서 막 엄청 좋아졌다는 느낌 받기 솔직히 어렵습니다. 네, 솔직히 소신발언 하자면 전문가들도 블라인드 테스트로 풀 프레임이랑 crop body로 찍은 이미지를 백 퍼센트 구분하기 힘듭니다. 물론 똑같은 거리에서 똑같은 앵글로 찍으면 뭐 구분 가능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어, 다른 상황에서 마구 찍어놓은 사진을 섞어 놓았을 때는 구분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풀 프레임의 장점들은 대부분 전문가들의 정밀한 표현력 구현, 그리고 보정 관용도 최대화를 위한 어, 어떤 프로페셔널의 영역 혹은 하이 아마추어의 영역이지, 뭐 여행사진 찍고 강아지나 고양이 찍고 가족이나 연인들 찍어주려고 하는 용도로 카메라를 구입하는 우리한테는 크게 와닿지 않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반면 풀 프레임의 단점은 어때요? 바디 비싸죠, 렌즈 비싸죠, 들고 다니기 무겁죠. 그렇게 비싼 돈 들이고 내 몸 힘들어가지고 사진 찍었는데 아마 딱히 그렇게 좋아진 느낌을 확 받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풀 프레임의 단점은 우리 초보자분들의 생활 밀착형으로 느낄 수 있는 단점인 거거든요.
이거 논란이 좀 될 수 있을 <laughs> 수도 있지만 저는 초보자분들 카메라 구입하실 때 풀프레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crop body를 사야 바디도 작고 렌즈도 작고 들고 다니기 가볍기 때문에 아무래도 카메라에 손이 더 자주 가고, 그래야 사진을 더 자주 찍고 사진 생활에 재미를 붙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바디 정했으면 렌즈 정해야 되죠. crop body를 사기로 했다면 렌즈를 살 때도 에이피에스-C 렌즈를 살 수가 있어요. 소니의 경우에는 에이피에스-C라고 적혀 있고 캐논은 이에프에스라고 표시를 합니다. 풀프레임 바디를 사기로 하셨다면 에이피에스-C라고 적힌 렌즈를 사용할 수 없기도 하고요. 사용할 수 있다 하더라도 큰 페널티를 안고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풀프레임 바디에 crop 렌즈를 사용하게 되면은 풀프레임이 넓은 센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crop body 센서만큼만 활성화가 돼요. 그러니까 화소 손해가 굉장히 심각하게 생깁니다. 그리고 풀프레임에서 얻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던 뭐 디알, 노이즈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혜택도 누릴 수 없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풀프레임 바디에 crop 렌즈를 사용하는 경우는 손해보는 게 많아요. 네, 그 다음은 줌 렌즈와 단렌즈입니다. 말 그대로 줌 렌즈는 줌 되는 렌즈고요. 단렌즈는 줌이 안 되는 렌즈입니다. 줌 렌즈는 편의성 측면에서 유리한 대신에 조리개 값이 가변적이고 조리개 값이 큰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단렌즈는 줌이 안 되니까 발로 뛰어다니면서 사진을 찍어야 되지만 조리개 값이 작고 화질이 좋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무난한 렌즈 구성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crop body랑 번들 렌즈를 함께 구입합니다. 번들 렌즈는 줌 렌즈고요. 조리개 값이 크고 화질 면에서도 살짝은 아쉬움이 있을 수 있지만 가볍고 광각부터 줌 망원 수준까지 화각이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조리개가 그렇게 밝을 필요가 없는 풍경 사진이라든가 그냥 일반적인 스냅 사진 등 일상에서 가볍게 쓰기에 굉장히 좋아요. 여기에 추가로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짜리 밝은 조리개의 단렌즈 하나 정도 추가하시면 이제 줌 망원으로 인물이나 사물을 아웃 포커싱 되게 잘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사용을 해보시면서 내가 망원을 좀 많이 쓰는 것 같다, 인물을 많이 찍는 것 같다, 심도 표현하는 걸 좀 재밌어 한다 싶으시면은 망원의 단렌즈 위주로, 그리고 풍경 사진 찍는 거 좋아하고 여행 같은 것들 자주 다니게 된다면 광각 렌즈 이런 식으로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번들 렌즈의 표준 화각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많이 활용하지만 이 번들 렌즈의 어, 가변적인 조리개, 어두운 조리개 값이랑 화질이 아쉽다면 삼십오 밀리미터 표준 단렌즈를 구입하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실제로 제가 <laughs> 가장 최근에 상담해준 친구가 최종 선택한 구성인데요. 이오스 알 텐에 정품의 알에프에스 일팔사오 밀리미터 번들 렌즈 두 개 같이 들어있는 키트를 구입했고, 또 이 친구의 주된 카메라 사용 목적이 여행이었기 때문에 제가 캐논의 이에프에스 십 밀리미터에서 십팔 밀리미터 되는 광각 줌 렌즈를 추천해줬습니다. 이걸 캐논 이에프 이오스 R mount라고 하죠. 알에프 mount 어댑터를 활용해서 광각까지 추가 구성을 했어요. 그러면 십 밀리미터에서 사십오 밀리미터까지 이제 화각 확보가 되는 거죠. 이후에 인물을 좀 더 잘 찍어보고 싶다고 해서 알에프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짜리 단렌즈랑 알에프 팔십오 밀리미터 에프 이짜리 단렌즈를 추천해줬고 이것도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한 방에 좀 많이 산 케이스지만 처음에는 번들 렌즈만 가지고 시작해서 자신이 필요한 화각을 하나씩 채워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크롭바디 렌즈 같은 경우에는 가격 부담도 좀 덜한 편이고 무게도 가벼운 게 많고요. 요즘은 성능도 굉장히 괜찮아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진을 입문해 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이거 좀 어두운 <laughs> 이야기이긴 한데 카메라랑 렌즈 구입하려고 네이버에 막 검색을 해보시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로 판매를 하는 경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허위 매물이거나 막상 제품을 수급하지 못해서 보내주질 못한다거나 병행 제품을 보내준다고 한다든가 뭐 좀 이상한 곳이 많아요. 반드시 결제하시기 전에 구매처에 전화를 꼭 하셔서 정품 매물이 있는지 체크를 하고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 지인들도 이걸로 카드 결제하고 막 취소가 안 돼가지고 돈 못 껴서 고생하시는 경우가 좀 있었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뭐 이렇게 장사하는 업계가 어디 있냐 이렇게 화내는 지인도 많았고, 진짜 양심 없는 사람들이 초보자들 등쳐먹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꼭 구매 전에 전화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이렇게 미리 전화하거나 뭐 이런 것들 약간 좀 어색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도 좀 그런데 뭐 그러신 분들은 에스에스지, 신세계나 뭐 롯데마트 아니면 이마트 등 뭐 이런 공식적으로 공인된 쇼핑몰 있죠. 이런 데서 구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좀 검색을 해보시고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고 공인한 오픈마켓에서 구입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제가 업체 이름도 말해주고 싶지만 또 뭐라 할까봐. 이제 카메라랑 렌즈를 구입했지만 이것으로 끝은 아니에요. 어, 취미용 카메라지만 어쨌든 수월하게 운영 관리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몇 가지 구입해야 될 것들이 있으니 그것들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가 배터리. 두 번째, 메모리 카드랑 리더기. 세 번째, 렌즈 필터. 네 번째는 삼각대. 다섯 번째는 가방, 백팩이나 크로스백. 그리고 여섯 번째는 air blower, 융, 뭐 이런 청소 도구들이죠. 이런 제품들은 그냥 검색해 보시고 각자 취향에 맞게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아예 아무것도 모르시면 그런 거 검색하는 것도 일이니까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추천을 해드려 볼게요. 배터리는 꼭 정품으로 한 개 정도 더 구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배터리 하나 추가로 주는 이벤트 같은 것도 많거든요. 그런 것도 노려보시면 좋고, 사진 생활을 하는 데는 배터리 두 개 정도면 하루 정도는 뭐 충분히 찍을만 하기 때문에 우선 배터리 여분으로 하나만 더 사시고 추후에 더 필요하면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메모리 카드랑 리더기는 샌디스크, 소니, 엔젤버드 뭐 이런 브랜드 세 개 중에 하나를 추천드리고요. 최대 연사를 위해서 각 카메라가 필수로 하는 좀 고사양의 메모리 카드 스펙 같은 것들이 있지만 현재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클래스 십이라고 되어 있는 에스디카드, 어, 한 백이십팔 기가짜리 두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렌즈 필터는 현재는 사용하지 않으셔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다만 뭐 렌즈에 기스가 생길까봐 걱정스러우신 분들은 케이엔에프 컨셉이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온 유브이 필터 추천드립니다.
삼각대는 쿠팡에 뭐 저렴한 브랜드 삼각대 뭐 이런 거 저도 써봤거든요. 추천해드려 보고 싶어서. 근데 솔직히 너무 안 좋은 게 많아요. 삼각대는 적어도 맨프로토 정도 되는 브랜드를 추천드리고요. 저도 사용하고 있는 맨프로토의 엘리먼트라는 모델 추천드립니다. 가볍고 튼튼하고 꽤 좋더라고요. 가방은 어, 슬링백, 크로스백, 어, 백팩으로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좀 갈리는데, 삼각대를 좀 많이 들고 다닌다 싶으시면 백팩을 구입하시는 걸 좋고, 그냥 손으로만 찍는 경우가 많다 하시면은 슬링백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아마 보통 두 개 다 사실 가능성이 높긴 하더라고요. 브랜드는 외형 보고 고르셔도 될 정도로 뭐 다 좋으니까요. 굳이 이제 또 가성비로 추천을 제가 해보자면 로우프로라는 브랜드 검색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air blower, 융 이런 것들도 하나쯤 구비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air blower는 개인적으로는 이 비스고 미니라는 air blower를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크기도 작고 가볍고 사용하기도 좋아가지고 저도 들고 다니는 blower고요. 융은 저는 이제 카메라나 카메라 가방 같은 거 살 때 받은 게 워낙 많아가지고 그런 거 쓰고 있긴 한데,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쓰리엠에서 나온 스카치 브라이트 렌즈 클리너 뭐 이런 것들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카메라 사고 싶은데 도대체 뭘 사야 되고 어떻게 사야 되고 뭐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오케이컷 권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